안녕하세요. 엄마랑 아이돌 그릴 거예요. 아이돌을
아까 혜원이랑 엄마가 아이돌을 그렸어요.
해줬다.
그리고 지금 색칠을 할 예정입니다. 이 아이는 혜원이가 왼손으로 그린 거예요. 지금도 왼손으로 별을 그렸네요.
왼손으로 그리기가 엄청 어려워요. 여러분은 꼭 오른손잡이로 하세요.
왜
<laughs>
오른손으로 해야 되죠? 왼손인 아이도 있잖아요.
왼손 하면은 이렇게 강아지처럼 된답니다.
응?
얼굴이 막 손이 말을 안 듣거나 그런 경우도 있어요.
왼손을 사용하는 친구들은 오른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렇게 된답니다. 준비 시작!
해보자.
색칠을 해서 오리는 것까지.
틴티가 가위?
가위 어디 갔어? 또 가위 또.
여기 있잖아.
아니.
내가 방에서 한 개 두고 올게.
알겠어요.
제발 이거 엄마가 써.
준비 시작!
나는 머리카락을.
한참 정도 하시고요.
엄마, 아이돌은 머리 색깔이 다양하게 있어?
다양하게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지.
나는 다양하게 없는 종류 할 거야. 엄마, 나 학교 가면은 무슨 모습일까?
학교?
응.
학교 가면 깜찍하고 귀여운 모습이겠지. 엄마 닮았으면 완전 개구장이겠지.
엄마 닮고 싶지 않아, 난.
엥?
얼굴 말이야, 얼굴.
얼굴은 어차피 어쩔 수 없어. 아빠 닮았어.
얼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나 여잔단 말이야.
아니, 여자라도 생김새는 엄마 아빠를 닮을 수밖에 없거든.
뭐지? 이상한데? 아니,
상대방을 비하하면 안 돼요.
제 마음속으로 말한 겁니다.
근데 밖으로 다 들렸는데요. 어떻게 된 거죠?
제 마음속 얘기라서 밖으로 다 원래 들리는 거예요.
쭈쭈쭈쭈. 원래는 얘가 남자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여자로 변신했답니다.
왜냐면은 원래 머리가 길었는데 머리가 기니까 여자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원래 남자였어요. 아이돌로 변신하고 싶어서 미용상에 갔거든요. 그리고 염색이랑 머리랑 잘랐어요. 염색은 분홍색으로 했어요. 그 아이돌은
남자로 해도 되지?
응, 당연하지. 나 이거 새로 했잖아.
알겠어. 그럼 난 남자로 할 거야.
난 여자.
아, 그건 괜히 볼터치 했네.
왜?
남잔데. 남자.
그래도 남자는 엄마 우리 반에는 시우도 엄청 귀하게 귀여워하고 이렇게 이렇게 됐어 나 머리.
헐. 너 벌써 남자친구 생겼니?
그래가지고 아니야. 남자친구 안 해요.
아, 친구라고 누가 뭐라고 했어?
아니,
너 왜 그렇게 화들짝 놀라니?
친구는 아니야.
설마 진짜 남자친구 생긴 거 아니야?
아닌데? 나 남자친구 없는데?
친구라며. 아니, 친구라며.
아니 그냥 친구지.
그러니까 그냥 친구.
그냥 그건 친구잖아.
그러니까 누가 뭐라 해? 애인이 아니잖아.
엄마 벌써 얼굴 색칠해? 나 아직 머리카락 색칠하는데. 나 도와줘 엄마.
넌 가위로 자르기 전까지는 완성한 게 아닙니다.
아, 뚜껑.
놈.
아, 엄청나게 예쁘게 할 거예요, 전. 엄마보다 더 예쁘게, 엄마 얼굴보다 더 예쁘게 할 거예요.
볼터치.
뭐지, 이 소리는?
하하. 볼터치를 후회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바지는 어떤 색이 좋으냐면
남자들은 이 색깔을 많이 입어요. 이 색깔.
난 느끼하니까 약간 느끼 모드로 가겠어.
느낌 뭐죠?
나는 카레처럼 느끼하고.
가래떡?
<laughs> 카레.
카레?
그래, 나는
카레 맛있겠다.
카레처럼 느끼하면서 매콤하고 담백하면서도 향긋한 그런 아이라고요.
그러니까 아니고 그냥 어른 아닌가요? 초등학교생인데.
초등학교생은 어른이 아닙니다. 아직 저학년이라고요.
좌녕?
저학년.
좌녕이 뭐죠?
초등학교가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있잖아요. 그 중에서 3학년 이하를 저학년이라고 합니다.
아하, 그래가지고 조영득이구나.
저!
저 아니야?
저라고요.
저 아니야?
지읒에, 자음 지읒에 모음 어라고.
저도 아니다.
어, 어, 어라고.
아, 정지?
조가 아니고.
뭐였지? <laughs> 이거 봐봐요. 엄청나게 예쁜 옷을 만들고 있는데요, 혜원 선수. 엄마보다 더 귀엽고 깜찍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예, 남은 시간은 단. 어허.
단 9분!
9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없다.
9분밖에 없지.
9분밖에 없다.
천초! 천초로 하자, 천초. 이제 시작합니다. 시작.
지금 10분이 넘는데
10분. <laughs> 여러분, 엄마 거 봐봐요. 남자가 왠지 이상해요. 왜 이렇게 남자가 머리카락이 길어요?
다 자를 겁니다.
그쵸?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알아서 잘 할 겁니다. 걱정 하덜도 마세요. 아니, 왜 걱정을 해준다는데 왜 저래? 걱정해줘도 난리야. 응?
어? 엄마, 남자 소리가 그래.
끝나서
아, 엄마, 나 아직 안 했어. 엄마 너무해. 아직 안 했는데 엄마가 잘.
일단 먼저 자를게요. 큼직큼직하게 척척척 잘라서.
나도 금색인데.
하조 문 열어주라.
잠깐만요.
이 펌펜 가위 말고 일반 가위는 없니?
그거 내 방에 있는데? 그건 내 방에 있어.
<coughs> 알겠어, 내가.
엄마가 옆에서 좀 목소리가 안 좋아졌네요.
몸이 아픕니다. 아!
엄마 어디가?
가위 가져갑니다.
다 똑같이 세븐. 여러분, 엄마가 가위를 가지러 갔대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좀 이따가 엄마가 올 거예요. 지금 오고 있네요.
다 했나요?
아니요, 저 아직 안 했는데. 앞머리랑 치마만 색칠하면 돼요.
자, 이제 정교하게 자르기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저 아직 안 했어.
손가락을 살릴 것인가 아니면 자를 것인가.
손가락을 잘라버려!
살려?
아니, 잘라버려.
싫어. 살릴 거야.
내가 이미 동그라미로 했는데. 내가 이미 동그라미로 해서 안 될 텐데.
아이고, 하조의 방해가 시작되어.
엄마 이거 봐봐. 짜잔. 엄마 이거 봐봐라. 거의 다 되고 있습니다, 혜원 선수. 아우, 이거 안 나왔네.
안 나오는 건 넣지 말고 버려주세요.
이제 한 머리만 색칠하면 저는 끝입니다.
저는 2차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 나 좀 도와줘. 엄마, 나 피부색 안 할 거야. 그거 뭐냐?
백옥같이.
그거 뭐냐? 우리 피부색 뭐냐? 그거? 그 색깔 이름 뭐냐? 어? 에?
뭐?
이거.
피부?
아니, 피부.
선크림?
아니, 피부 색깔 말이야.
백인?
색깔 말이야. 우리 뭐
하얀색? 살색?
살색은 안 칠하겠습니다.
왜요?
왜냐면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지금 5분이나 돼버렸어요. 벌써.
그래, 이제 조금 있으면 자야 할 시간이지?
그만 인형 놀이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제 정교한 작업으로.
아직 안 잘랐어요.
아니, 나 아직 다 안 했거든요.
저도 안 했어요. 와, 남자애도로 돼버렸다? 엄마, 나 봐도 돼? 헐, 붙어치만 안 하면은 딱 남잔데.
<laughs> 치우면 되지.
어떻게 지워?
지우개로.
주개를 어떻게 지워? 그거는 색연필이.
색연필은 지워집니다.
진짜예요?
네.
엄청나게 잘 되고 있는 혜원 선수.
저는 웬만큼 된 것 같습니다.
저 아직 안 하는데요?
조금 마무리를 조금만 더 할게요.
응.
선을 한 번만 더 그려줄게요. 네임펜이 없나? 네임펜 또는 볼펜.
펜?
네임펜 없으면 볼펜이라도. 아, 됐어.
잠깐만요.
혜원이 거 잘라요.
저 거의 지금 이제 봄에 왔습니다. 봄 지나고 봄으로. 이제 8 왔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저는 끝납니다, 여러분.
이렇게 구분선을 그려주면 더 입체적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어디요?
요렇게.
입체적으로 안 보이는데요? 저는 끝났습니다.
네.
엄마는 어떻게 그렇게 멋지게 돼?
응?
나는 이렇게 안 예쁜데. 엄마는 이렇게 왜 이렇게 잘생기게 나와? 나도 예쁘게 그려줘.
네가 혜원이가 다 고친 거잖아.
<laughs> 그러면 얼굴이라도 예쁘게 그려줘, 나. 왜 엄마만 그려줘?
갑자기? 뜬금없이?
<laughs>
잘 그려놓고.
아니, 그래도.
일단은 지금
엄마, 인형놀이 시작하자, 바로.
지금?
응.
바로 시작할까?
잠깐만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 일단은 엄마랑 혜원이랑
인형놀이를 조금 해볼 건데요.
먼저 색칠한 거부터 보여줄게요. 색칠해서 오린 겁니다. 짜잔!
와, 이렇게 하면 돼.
잘 보이나요?
여러분, 현이가 갑니다. 현이가 지금 장난감에 놀 것을 두고 가고 있다고요. 엄마 나왔어.
이 다음은 장난감 놀이야. 친구들 이따가 봐.
엄마 지금 바로 하는 거야.
안녕.
하자. 하자.
조금 이따가 봐.
응, 여기 일단 놔두자.
안녕. 응.
꺼. 빠이빠이. 나도 만나요.